안녕하세요. 학원에서 물생활하고 있는 수풀림입니다. 화면 보시면 축양장 두 동이 아주 깔끔하게 보이실 텐데요. 약 2달간에 걸쳐서 세팅하느라 죽을 뻔했습니다. 자, 구피들도 다 이사시켰으니까요. 오늘은 간단하게 이 축양장 소개 및 구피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자, 그러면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자, 축양장 제일 위쪽 모습입니다. 보이시면 자, 왼쪽에 환수통이 하나 있고요. 오른쪽에도 환수통이 하나 있어요. 자, 보시면은 선들이 지저분하게 되어 있는데요. 자, 위에 보시면은 볼탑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저기 지저분하게 보이는 저 선들은 밑에 쪽에 있는 볼탑에 연결하고 있는 선입니다. 자, 그래서 쭉 보시면은 위쪽을 보세요. 위쪽을 보시면 정수기 선들이 쭉 연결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내려서 볼게요. 쭉 내려오시면 가까이 볼게요. 자, 여기 이렇게 연결을 시켜서 요 선을 따라서 자, 물을 받을 수 있게 스위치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쭉 내려와서 이렇게 연결을 해서요. 쭉 보시면 자, 여기에 하우징이 돼 있고요. 자, 여기는 학원이라서 이렇게 정수기 선을 뽑아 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시켜 놨어요. 자, 축양장 2층의 모습입니다. 자, 가까이 보시면 자, 위쪽에 보시면 조명이 달려 있고요. 조명은 T5 조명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볼탑도 보이시죠? 자동 환수를 위해서 볼탑을 다 설치했고요. 자, 조명도 마찬가지로 스위치 하나로 연결되게끔 이렇게 쭉 연결을 해놨어요. 여기에서 끊겨서 자, 1층으로 내려갈게요. 1층 보시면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계속해서 전선으로 연결을 시켜놨고요. 자, 이렇게 옆쪽으로 해서요. 자, 보이시나요? 자, 요게 저 뒤쪽에 있는 선이 조명선입니다. 그래서 스위치 하나로 이렇게 연결을 시켜놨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구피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거는 왼쪽 축양장이고요. 왼쪽 축양장 2층에는 여기 보이시는 Flared glass belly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오른쪽에는 자, 국민 구피죠. Half black pastel. 자, 요 구피로 이벤트를 했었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아직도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옆쪽에 구피를 보시면 자, albino neon blue tuxedo입니다. 이것도 양이 꽤 많습니다. 자, 그 다음 그 오른쪽, 자, 뭔가 하얀 게 보이시죠? 자, 조명 때문에 좀 환해 보이는데요. 이거는 neon blue super white, 일명 네슈아라고 불리는 구피입니다. 자, 계속해서 그 아래쪽 1층으로 넘어갈게요. 자, 1층 보시면 이건 정말 많은데요. 여기에 지금 한 100쌍 정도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half black blue고요. 그 옆쪽에는 자, 이거 조명 때문에 그러는데, 자, 보이시나요? 됐네요. 자, 얘는 albino half black blue입니다. 자, 다시 한번 albino half black blue, 그 옆에는 알비노가 아니라 half black blue. 자, 그 다음에 왼쪽으로 넘어가시면 자, full black 구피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full black 구피도 엄청 많아요. 그 왼쪽에 자, 이 녀석은 lutino Moscow black입니다. 다시 축양장 전체 모습입니다. 자, 구피들 몇 종류 있는지 기억하시죠? 총 8종류의 구피가 들어있었고요. 그 다음에 축양장이 어떻게 세팅이 됐는지에 대해서도 살펴봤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제가 이번에 새롭게 설치한 축양장 두 동에 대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볼만하십니까? 그럼 즐거운 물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